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그 포스기 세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구성입니다. 포스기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포스기는 아임뉴, 대한민국 그 대표적인 포스기 제조업체죠. 아임뉴에서 만든 E250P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키보드와 마우스가 이렇게 기본 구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이제 금전함입니다. 금전함도 이게 폭이 좀 넓은 게 있고 폭이 작은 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폭이 좀 작은 겁니다. 그리고 색깔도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죠. 카페에 맞는 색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검은색보다는 화이트 색깔을 또 많이 선호하니까요. 근데 식당 같은 경우는 화이트색 쓰면 좀 안 돼요. 왜냐면 식당은 그 위생이 굉장히 민감하죠. 그러다 보면 여기에 먼지가 끼어 있거나 하면 손님들이 계산을 하다가 아, 이 식당 정말 지저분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뭐 그런 고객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위생관리 차원에서 하얀색보다는 검은색 쓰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요. 이 금전함도 색깔이 블랙, 화이트가 있고 그리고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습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작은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멀티패드입니다. 여기에 카드를 고객이 꽂게 되어 있죠. 그리고 삼성페이, 애플페이 다 결제 가능합니다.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QR코드나 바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모두 이 멀티패드라고 하는데 이 프론트라고 합니다. 프론트가 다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수증 프린터기가 이렇게 함께 세트에 포함이 되죠. 이거는 영수증 프린터기는 영수증도 출력이 되지만 이 포스기 자체가 고장이 났을 때 카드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드 결제도 가능한 단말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세트입니다. 식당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플러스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주방용 프린터기죠. 주방용 프린터기를 플러스하게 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옵션 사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포스기도요. 포스기도 이렇게 여기에 이제 더블 백 모니터라고 하죠. 고객이 계산할 때 백 모니터를 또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그거는 일단 제가 제외를 했고요. 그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포스기 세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금전함도 화이트 또는 블랙 컬러가 있고요. 그리고 키보드 마우스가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가장 대한민국 최고의 포스기 제조업체 아임뉴에서 만든 E250P 모델입니다. 그리고 프론트라고 하죠. 여기에 카드를 고객이 꽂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애플페이, 삼성페이, 그리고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웹카드까지 다 결제가 이 프론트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수증 프린터기.
프린터, 영수증 프린터도 되지만 포스기 자체가 고장났을 때 백업 단말기죠. 쉽게 보면 카드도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결제 한번 하는 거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 볼게요. 자, 누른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 이제 신용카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안 MSR을 눌러주시면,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이 음량도요 조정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음량은 제가 좀 조그만하게 했는데 제가 음량을 좀 키워볼게요. 여기를 누르면 음량도 한번 키워볼게요. 사운드를 올릴 수가 있어요.
카드를 넣거나 카드를 넣거나
이렇게 좀 키울 수가 있죠. 그리고 보시면 이 배경 화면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시그니처 메뉴들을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들이 있잖아요. 식당이든 카페든 그 시그니처 메뉴들을 여기에 슬라이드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카페, 아니면 뭐 식당의 어떤 아름다운 모습을 여기에 찍어서 올릴 수도 있죠. 그다음에 보시면 여기 배경화면 바꾸는 게 있어요. 그다음에 기본적인 배경도 있고요. 그다음에 내 배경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그 QR코드를 이제 찍게 되면, 카메라로 찍게 되면 카메라를 QR코드를 찍으면 앨범에 있는 사진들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내 배경을 바꿀 수가 있겠죠. 자, 배경화면 좀 바꿔볼까요? 좀 예쁜 걸로. 자, 요걸 한번 바꿔볼게요. 기본적인 배경이지만, 자, 그렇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 보리 이렇게 바뀌었죠. 자, 결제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멘트를 하죠. 그럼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죠. 자, 카드를 빼보겠습니다. 영수증 출력이 됐죠. 자, 취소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영수증 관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보안 MSR. 아이고, 잠시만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카드를 넣을 수도 있지만 이게 교통카드예요. 교통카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NFC 기능이 있죠. NFC 기능이 있는 카드는 굳이 여기에 넣을 필요가 없고요. 대기만 해도 옆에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도 이렇게 취소가 또는 결제가 됩니다. 취소가 됐죠? 자, 애플페이 결제 한번 해볼까요? 애플페이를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아이폰이 준비가 돼야 되겠죠? 준비를 해볼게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아이폰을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면 됩니다. 결제가 됐죠? 자, 애플페이 결제가 됐고요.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수증 관리로 들어가시고 반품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보안 MSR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결제가 취소가 되겠죠.
자, 삼성페이 결제 한번 해볼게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성페이 스마트폰에 가지고 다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죠. 한번 자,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대볼게요. 이게 잠깐 뭐 문제가 있나요? 금융기관 서버 연결할 수 없으면 나중에 다시 해주세요. 뭐 금융기관에 뭐가 지금 뭐가 안 되나요? 밤에 새벽인데. 아, 되네요. 되죠? 대보겠습니다. 오른쪽 측면에 됐죠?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요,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댑니다. 이 프론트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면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너무너무 좋지 않아요? 자, 이게 바로 물론 고객이 여기에 카드를 넣어서 결제할 수도 있고 삼성페이, 애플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지만 결제할 때는 고객 시선은 바로 이 프론트에 갈 겁니다. 그럼 프론트에서 보여주는 가게의 아름다운 사진이나 시그니처 메뉴들을 고객에게 무언적으로 광고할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 토스 프론트를 정말 많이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자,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구성이 세트가 됩니다. 영수증 프린터기, 그리고 카드 결제되는 단말기, 그리고 프론트, 금전함, 마우스, 키보드, 그 다음에 E250P 포스 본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최저가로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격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설치는 직접 제가 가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을 한번 지금 최종적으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가격은 저희가 60만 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60만 원에 이 세트를 판매를 할 거고요. 주방용 프린터기나 이런 부분들은 추가적으로 저희가 따로 받을 계획입니다. 60만 원에 최종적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